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수소결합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왼쪽 위를 보면요. 아, 교과서는 삼십사 페이지고요. 왼쪽 위를 보면 두 가지 물질이 나옵니다. 에이치 투 오하고 에이치 투 에스 얘네 둘이 나오는데 분자의 구조는 둘 다 이렇게 굽은형의 구조를 갖고요. 둘 다 극성 분자입니다. 그리고 분자량은 황화수소가 조금 더 큰 걸 볼 수가 있죠. 그런데 끓는 점은 분자량이 더 작은 물이 훨씬 높게 됩니다. 왜 물은 이렇게 끓는 점이 높을까? 끓는 점이 높다는 거는 분자와 분자 사이의 인력이 강하다는 거잖아요. 왜 강할까에 대한 이야기를 이번 시간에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교과서 본문을 볼게요. 보면요. 물, 암모니아, 플루오린화 수소, 에이치 투 오, 엔에이치 쓰리, 그리고 에이치에프 분자는 전기음성도가 크고 크기가 작은 산소, 질소, 플루오린 원자가 수소 원자와 결합하여 형성된 극성 분자이다. 이러한 분자에서 오엔에프 원자는 부분적인 음전하를 띠고 H 원자는 부분적인 양전하를 띈다. 따라서 한 분자의 오엔에프 원자는 가까이 있는 다른 분자의 H 원자를 강하게 다-, 잡아당기고 이로 인해 분자상의 힘이 작용하게 되는데 이 힘을 수소결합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전기음성도 차이 때문에 분자 내의 극성이 생기고 그래서 다른 극성 분자와 인력을 느끼게 되는 것, 쌍극자 쌍극자 힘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오늘의 그 쌍극자 쌍극자 힘에서도 원자들이 오엔에프 이렇게 작고 전기음성도가 강한 원자가 이렇게 수소 원자랑 결합을 하고 있을 때 그 쌍극자 모멘트가 커짐으로써 다른 분자와 서로 인력을 강하게 느끼는 수소 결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수소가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수소 결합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고요. 여기 밑에 있는 그림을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산소와 수소로 이루어진 물 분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기음성도는 당연히 산소가 크기 때문에 산소 쪽이 부분적인 음전하, 수소 쪽이 부분적인 양전하를 띠게 됩니다. 그랬을 때 다른 분자 내에 이제 다른 분자와 이렇게 상호작용을 할 때 부분적인 양전하를 갖는 수소 쪽은 부분적인 음전하를 갖는 산소 쪽과, 그리고 부분적인 음전하를 갖는 산소 쪽은 부분적인 양전하를 갖는 수소 쪽과 이렇게 강한 인력을 느끼게 되죠. 이 강한 인력을 우리가 수소결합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수소결합은요, 공유결합이나 뭐 이온결합 그렇게 이제 어떠한 물질을 구성하는 결합보다는 약하지만 분자와 분자 사이의 인력치고는 꽤 강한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강함을 표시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점점점점 으로 표시를 하죠. 실질적인 이온결합, 공유결합, 금속결합과 같은 원자와 원자 사이의 결합은 아니지만 분자상의 인력이 강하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점점점점으로 표시를 합니다. 네, 오른쪽에 있는 에이치에프에 대해서도 보면요. 전기음성도가 큰 플로린이 부분적인 음전하, 전기음성도가 작은 수소가 부분적인 양전하, 그래서 서로 다른 분자 내에 서로 다른 이제 전하 쪽이 서로 이끌리게 되는데, 얘네들은 전기음성도가 큰 F와 수소가 결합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다른 F와 H가 결합을 하고 있는 분자와 강한 분자상의 상호작용을 느끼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수소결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럼 교과서 하단에 있는 예시를 보면요. 먼저 디엔에이 염기쌍의 수소결합이 있습니다. 디엔에이의 한 염기는 다른 가닥의 염기와 짝지어 수소결합을 하여 이중나선 구조를 이룬다. 이 수소결합 때문에 이 안쪽에 두 개의 염기들이 들어오게 되면서 이중나선 구조를 이루게 되죠. 제가 알기로 어이구, 아데닌하고 티민 사이에서는 이중의 수소결합이, 그리고 사이토신하고 구아닌 사이에서는 삼중의 수소결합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맞나요? 그 다음에 단백질의 나선 구조도 보면요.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끼리 수소결합을 이제 이룬다라는 얘기인데, 결국에 아미노산에는 N과 H의 결합이 있잖아요. 그래서 전기음성도가 큰 질소와 전기음성도가 작은 수소 사이의 공유결합이 있고, 그렇다면 다른 분자에 있는 엔에이치와 상호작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에를 보면 수소결합은 생명체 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이야기가 있죠. 그럼 창의융합 사고를 한번 볼게요. 창의융합 사고를 보면 수증기 상태에서 에이치 투 오 분자 사이에 수소결합이 작용할까? 우리가 아까 그 수소결합을 얘기할 때 액체 상태 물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번엔 수증기 상태네요. 수증기 상태라는 건 이 물질의 상태가 기체라는 거죠. 그럼 기체는 분자와 분자 사이의 거리가 어떻습니까? 그죠? 분자 사이의 거리가 매우 멀다. 그럼 분자 사이의 거리가 매우 멀다면 분자와 분자 사이의 인력을 느낄 수가 있을까? 네, 거의 느끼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소결합 거의 작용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네, 어찌되었든 분자와 분자 사이의 그 힘이 쌍극자, 쌍극자 힘, 분산력, 그리고 이 수소결합은요, 얘네들 사이가, 그 입자들 사이의 거리가 어느 정도 가까워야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삼십오 페이지를 볼게요. 삼십오 페이지 상단을 보면 수소결합은 쌍극자 쌍극자 힘의 열 배 정도, 분산력의 백 배 정도로 강하다. 네, 이거는 뭐 보통적인 얘기고요. 항상 뭐 열 배, 항상 백 배인 건 아니지만 그만큼 강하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따라서 분자량이 비슷할 때, 네, 분자량이 비슷할 때 끓는 점은 수소결합이 작용하는 분자, 쌍극자 쌍극자 힘이 작용하는 분자, 분산력만 작용하는 분자 순으로 낮아진다. 네, 요런 얘기가 있는데 얘도 역시 이제 수소결합이 가장 강해서 끓는 점이 가장 높다. 그 다음에는 쌍극자 쌍극자 힘과 분산력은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예시를 들었던 것도 있었지, 있었지만 그런 것들을 생각해서 조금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은 절대적인 내용은 아니고요. 보편적으로 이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밑에 있는 자료 해석해보기를 보겠습니다. 지금 일단 어떤 그래프가 있는데요. X축은 주기이고요. 가로축, 아니, Y축은 끓는 점이 되겠습니다. 그죠? 일 번 볼게요. 십사에서 십칠 족 원소의 수소화합물이라는 얘기는 우리가 십사에서 십칠 족이면 탄소의 밑에 있는 애들, 그리고 질소, 산소, 플로린 얘네들 이렇게 같은 족에서 밑에 있는 애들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수소화합물이라는 거, 이 수소화합물 수소랑 결합을 하고 있다. 네, 공유결합을 하고 있겠죠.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문제에서는 에이치 투 오, 에이치에프, 엔에이치 쓰리를 제외한다고 했으니까 여기 요 영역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분자량이 커지면 끓는 점이 어떻게 변하는가? 네, 우리가 이제 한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같은 족에서 주기가 증가할 때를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같은 주기에서, 어, 족 번호가 증가할 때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먼저 같은 주기에서 족 번호가 클 때를 보면요. 여기 에스아이에이치 포 그리고 피에이치 쓰리, 에이치 투 에스 얘네들 세 개가 전부 다 삼 주기입니다. 삼 주기로요. 족번호가 지금 십사, 십오, 십육 요렇게 가고 있죠. 일단은 오른쪽으로 갈수록, 주기율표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즉 족번호가 증가할수록 원자가 무거워지잖아요. 무거워지기 때문에 분산력이 증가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써볼게요. 분산력이 증가하면 당연히 끓는 점도 증가가 하겠죠. 그죠? 근데 사실 이 그래프에서 핵심인 내용은요, 이 번이 아니라 요 땡그라미 일 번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 이 지금 같은 색 선이 같은 이제 주, 같은 족에 주기가 달라질 때를 얘기하는 거죠. 씨에이치포 같은 경우도 얘가 이 주기일 때, 삼 주기일 때, 사 주기일 때, 오 주기일 때 이런 식으로 뭐 초록색 선이며 파란색 선이며 전부 다 같은 족에서 주기가 달라질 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가장 맨 밑에 있는 어, 십사 족에 대해서만 봐도요. 얘가 주기가 증가할수록 끓는 점이 높아지고요. 다른 애들도 전부 다 이렇게 주기가 늘어날수록 끓는 점이 높아지는 경향성을 보입니다. 그래서 같은 족에서 주기가 증가하면 분산력이 증가한다. 그래서 끓는 점이 높아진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얘기를 하고 나서 보니까요. 이 이 번 같은 경우 같은 족에서 주, 아니 같은 <laughs> 주기에서 족이 다를 경우 제가 아까 에스아이에이치포 그다음에 피에이치쓰리 그리고 에이치투에스를 예로 들었었는데 얘네들 분자의 극성, 즉 쌍극자 쌍극자 힘으로도 끓는 점을 얘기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그래프에서 주요하게 봐라 라고 했던 포인트는 이 첫 번째 거, 같은 족에서 주기가 증가할 때 그 분자의 크기가 커지면서 분산력이 증가하고 그래서 끓는 점이 높아진다. 요거를 보라는 거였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문제 볼게요. 에이치투오, 에이치에프, 엔에이치쓰리 얘네들, 네, 제가 지금 초록색 형광펜으로 칠한 이 부분이 같은 주, 이제 각각 같은 족의 다른 수소화합물보다 특별히 높은 까닭은 무엇인가? 네, 얘네들 예시를 보면요. 에이치투오, 에이치에프, 엔에이치쓰리 얘네 예시를 보면 항상 이 답이 나와야 합니다. 뭐 때문에? 수소 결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수소 결합을 하기 때문에 다른 화합물보다 끓는 점이 월등하게 높게 됩니다. 그러면 씨에이치포 같은 경우에는 씨에이치포 지금 가장 아래쪽에 있죠. 얘 같은 경우는 왜 다른 경향을 보이느냐? 네, 이 씨에이치포는요. 요런 구조를 갖습니다. H, H. 우리가 이런 구조 뭐라고 하냐면 정사면체 구조라고 합니다. 이 정사면체 구조인 씨에이치포는 무극성 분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분산력만 작용을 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반면에 에이치오에이치라든가 에이치에프라든가 그다음에 엔에이치쓰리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이 대, 그 구조적으로 대칭이 아니기 때문에 명확하게 부분적인 양전하, 부분적인 음전하가 나뉘게 되고요. 극성 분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쌍극자 쌍극자 힘뿐만 아니라 수소결합이 작용할 수 있는 거죠. 그럼 마지막으로 핵심 개념 확인하기 보겠습니다. 산소, 질소, 플루오린 원자와 어떤 원자냐면 수소 원자겠죠. 원자가 결합하여 만들어진 분자 사이에는 수소 결합이라는 분자 간 힘이 작용한다. 그 다음에 에이치 투, 에이치에프, 에이치씨엘을 끓는 점이 낮은 것부터 분류를 하면요. 얘네들 분자 모형을 보면 에이치에이치 직선구조, 에이치에프도 직선구조고요. 에이치씨엘도 다 직선구조입니다. 그런데요, 이 에이치 투 같은 경우는 무극성 분자입니다. 당연히 분산력만 작용을 하겠죠. 이 에이치에프 같은 경우는요, 극성 분자이고요. 또 이 전기음성도가 매우 큰 요 F와 전기음성도가 매우 작은 수소가 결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는 쌍극자 쌍극자 힘이 있는 것뿐만 아니라 수소 결합도 하고 있습니다. 네, 에이치씨엘도 극성 분자이긴 한데요. 그래서 쌍극자 쌍극자 힘은 존재를 하지만 수소 결합을 할 만큼 그렇게 큰 전기음성도 차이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얘네들 전부 다 분산력 당연히 작용하고 있고요. 네, 분자와 분자 사이의 분산력이나 쌍극자 쌍극자 힘, 수소결합이 작용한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끓는 점이 낮은 애부터 표시를 하면요. 무극성 분자인 에이치 투, 그 다음에 에이치씨엘, 그죠? 그 다음에 에이치에프 순으로 이렇게 갈 때 끓는 점 높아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어요.